롯데리아 사이드 버거. 식당에 사람이 진짜 많아.
네.
롯데리아, 아 졸려. 야, 너 그냥 비둘기가 아니야.
오, 위험해.
아가, 너 위험한데? 신기해.
아, 이거 싫다.
그런가 보다.
매스컴 타는 거 싫어하네요.
그러니까 공주네. 왕관 쓰고 있었어.
주문하실 제품을 선택해 주세요.
어떤 거야?
두 개 다. 이거 하나, 얘 하나.
얘는 세트.
제품 선택 후 선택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하나 세트. 롱 치즈 스틱 먹어볼래? 제로.
어디 있어?
제로 없어? 제로 없네. 사이다. 이걸로 먹어야지.
그다음에 하나는 이거?
응.
버거만?
응.
됐나?
응.
포장하시겠습니까?
아니요. 없지.
오래 걸려 먹으면. 응?
주말이니까.
아니야, 우리 게 오래 걸려, 우리 게.
왜?
어,
만들어 놓은 게 없나 봐.
좋은 거 아니야?
엄청 맵대. 하나가 엄청 맵대.
아, 그래?
근데 사람들이 먹는 거 봤을 때 되게 매워 보였는데 어떻게 될지 몰라. 원래 기존에 있던 거에서 패티 하나를 추가해서 100원을 더 플러스 된 거야.
음.
100원으로. 근데 이거 한정 판매야. 그리고 또 하나는 그 더블 패티에다가 매운 마늘 소스? 그걸 추가했어. 짜잔. 그 크레이지 버거는 이 핫이 붙어 있습니다. 응. 짜잔.
손을 닦고.
깨끗하게. 우와. 엄청 두껍네. 여기 이제 화이트 소스가 있고 양배추, 토마토, 여기 치킨 패티, 패티랑 패티 사이에 치즈, 치즈.
치즈야.
그리고 이 밑에는 없다, 아무것도.
머스타드 소스 같다, 야.
이렇게 해서 하나.
간단하네, 구성은.
간단하네.
그리고 나 정말 재미없나?
소스. 짜잔.
치킨이 도톰하네.
맛있는 냄새.
이거 데이트할 때 나눠 먹으면 안 되겠다.
매콤하다. 응, 지저분해서?
데이트할 때는 혼자서 먹는 걸로. 종이 싸가지고.
지저분해서.
음.
맥주가 땡기는 맛이다.
치킨이 많이 들어서 그런가 봐.
음,
되게 매콤하네.
음, 음.
맛있게 매콤해. 이게 치킨이 매콤해.
맛있다. 응?
근데 이런 얘기들이 있었어. 이게 치킨살이 다리살이 아니라 약간 가슴살? 약간 퍽퍽한 느낌이라고 했는데 약간 그런 것 같기도 해.
근데 포칼 치고는 되게 맛있는데?
응.
나 원래 포칼 되게 싫어하는데, 어?
음. 음.
맛있어.
음. 진짜 이거는 별도의 말인데 매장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완전 따뜻하네.
음. 그리고 아닐 수도 있지만 치킨을 바로 만든 느낌이야. 좀 오래 걸렸잖아.
맛있다. 음.
아니, 이거 약간 매운 느낌인데?
음. 음. 빵에 비해서 내용물이 너무 많아서 막 다 떨어지고 막 난리 났어.
음. 이거 그게,
자기가 말한 게 이런 거구나. 약간 붉은기 있는, 약간 이런 살짝 붉은기 있는 게 여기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약간 있어서 매콤한 맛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약간 그냥 왜 핫 크리스피 치킨인데 매운 크리스피 치킨 있잖아요. 그냥 그게 딱 그런 맛.
여러분, 이거 빨간 거는 치킨이 덜 익은 게 아니에요. <laughs>
뭔가 목이 메이긴 하다.
아, 목 타, 아, 목 타.
오랜만이네.
근데 롯데리아가 원래 제로 콜라가 없나 봐?
그럼?
안녕.
음.
이거 먼저 먹어.
다시. 짜자잔.
음. 겉 모양은 똑같네, 위에서 볼 때는.
위에서 봤을 땐 다 똑같다. 이렇게 봤을 때도 비슷해.
치즈가 더 보이는 거 빼고는.
근데
치킨이 매운 건가?
소스가 여기 이 소스가 추가되는 거야.
아, 이게 뭐야, 이거 캡사이신 같은 거야?
아니, 이거 마늘 소스인데 매운 소스라 그랬거든. 근데 소스가 많이 안 들어있다.
음.
이거밖에 없어.
많이 들어있네.
그래, 근데 이제 치킨에 비해서 너무 작잖아.
난 그래도 많이 들어있어.
다른 건 똑같아요.
음.
화이트, 그리고 양상추, 그리고 여기 소스에 치킨 2개.
한번 열어봐봐, 그것도.
이건 좀 붙어있어. 치즈가 아예.
그 다음에 밑에 또, 음.
밑에도 소스가 있네. 아까 이 밑에 소스 없었는데.
이거다가 저 마늘 소스인가? 음.
매운 소스. 발라보겠습니다.
오, 남는 매콤함이 있어.
이게 더 깔끔하게 잘 잘렸다.
그래?
이쁘게. 아까 막 삐뚤삐뚤한 게.
아, 그러네. 이게 한 번 이 경험이 있다고 또. 이거 좀 떨린다. 먹어봅시다. 응? 그렇게까지 안 매운데? 아, 맵기는 해. 약간 은은하게 매운 것 같긴 한데 막 이럴 정도 매운 거 아닌데?
아까랑 차이점이 없는데? 그럼 나는 어? 소스만 먹어보겠습니다.
응. 어때? 매워?
185번 고객님, 주문하신 제품이 나왔습니다.
이게 매운신?
어.
아, 매콤한 건 있는데 막 미치도록 맵진 않은데? 응? 그지?
응. 소스가 약간 매콤한 양념치킨 소스 같은 느낌?
빵은 어디 갔어?
몰라, 빵이 없어졌어요. <laughs> 빵이 너무 작아, 버거에 비해서.
아, 맞아. 근데 빵 맛있어.
응.
보들보들하고.
부드러워요. 아리송하다.
뭔가 저런 느낌 있어. 아까보다 매워. 그건 맞아. 근데 소스 값이 너무 비싸다 보니까 조금만 매운맛 느껴봐라 해서 주는 느낌?
응. 아니면 소스가 너무 작아.
소스 요만큼.
그러니까 소스만 먹었을 때 맛이 느끼고 싶은데 분명히 이게 되게 매울 것 같아. 여기 막 혀 끝이랑 이런 데 퍼지는 매운맛이 있는 것 같긴 한데 나는 아까 그 전에 먹었던 거보다 그렇게 크게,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 막 엄청 막 차이 날 정도로 막 엄청 매워 뭐 이런 건 아닌 것 같아.
음.
소스 맛을 많이 못 느껴서 아쉽다.
이거는 맵미니? 맵미니 정도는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도.
음.
우리 엊그제 그 불닭 치즈 먹었던 거 그게 더 매운 거 같지?
세비 안 되지. 그게 훨씬 맵죠. 어.
그지? 그만큼도 안 하는 것 같은 느낌?
그만큼이 뭐야. 반에 반도 안 매운 느낌이 뭐야.
뭐지? 아쉽다. 짜짜짜짜. 그냥 치즈 스틱이 아닙니다. 이것은 롱 치즈 스틱입니다.
얼마나
이렇게? <laughs>
급속, 급속.
늘어나나? 오, 오,
줄넘기 해도 돼. 아, 뭐야.
에이, 오,
겉에 뭐 김가루 같은 거 뿌려져 있는데?
파슬리.
아.
<laughs>
맛은 형태가 없어.
똑같아.
음. 왠지 떡볶이 국물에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은 맛이 있는데?
나 맛있겠다.
그래?
맛있겠다.
얘네는 뭐 이름이지?
일반 치즈 스틱인데 좀 긴 거예요.
난 이거 말고 감자를 먹게 차라리.
아, 배는 부르다. 와, 우리 두 개 두 개 따로 먹었으면 진짜 죽을 뻔했다, 그지?
두 개 시키려고 했어?
응.
와.
아, 내가 그거 먹방을 보니까 다른 사람들 다 그렇게 먹으니까 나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치즈스틱은 바로 뭐 만든 거라 따뜻하고 바삭바삭한 것도 적당하고 치즈 그 안에 그런 것도 적당하고 식감도 되게 나쁘지 않고 좋아.
늘어나는 거 좋고. 응. 좋아.
근데 맛은 스페셜함은 없다라는 거.
똑같아.
그냥 뭐 크다라는 거.
그러니까 확실히 이제 매장에서, 난 매장에서 먹은 게 되게 오랜만이라서 매장에서 먹으니까 이게 늘어나고 막 그런 게 따뜻하고 이런 게 진짜 완전 다르고 집에서는 사실 먹었을 때 이렇게 늘어난 적이 없었던 것 같아.
음.
맨날 식어서 오니까.
자, 총평은 나가서 하겠습니다. 식당에 또 오래 앉아 있는 거는 안 좋으니까 먹으면 빨리 나갈게요. 코로나 때문에.
봅시다.
아니요!
짜잔. 저희가 원래는 산책하면서 마지막 총평을 찍고 이제 들어오는 거를 생각을 했었는데 오다 보니까 사람이 산책로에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주말이라서 진짜 다 나왔나 봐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좀 아니다 싶어가지고 거기서 그냥 들어왔어요.
무서워서. 무서워서 들어왔습니다.
저희 들어왔고 햄버거 먹었던 거 맛있었어.
햄버거 평. 맛있었어. 근데 먹어봤던 맛이고 그 미니스탑 가면은 매콤 전보 닭다리 같은 그 치킨을 팔아. 물론 이거는 닭가슴살이었지만 맛이 약간 그런 매콤함이 있었던 것 같아. 적당한 매운감이 있어서 나는 되게 좋았어.
맛있게 매운맛. 맛있게 매운 크리스피 치킨 패티가 들어간 버거다. 어땠어? 매웠어?
매콤한 맛이 그 전 거보다는 있었는데 이게 소스는 줘야 되겠는데 그렇게 광고를 해놓고 나니까 소스 단가가 너무 비싼 거야. 근데 이제 아 이거를 어떡하지? 하다가 이제 사장이 야 그러면은 살짝 얇게만 펴 바르자. 그런 느낌의 매운맛이었어.
소스를 조금만 주자. 그러니까 소스가 분명히 두 번 발려 있었잖아. 그런 것 치고는 소스 맛이 너무 안 나가지고 소스의 존재감이 없었어요.
사실 소스만 이렇게 따로 먹었을 때도 그렇게 많이 맵다는 느낌이 없었어.
맵진 않았어?
그러니까 제가 지금 말한 거는 사장님이 그렇게 했다는 건 장난친 거고 소스가 조금 더 그 정도 양이어도 더 매콤한 맛을 느끼게 하려면 더 맵게 소스를 만들어야 되지 않았나. 그리고 그 중간에 이제 화이트 크림인가? 양배추에 뿌려져 있는 거 그거랑 치즈가 뭔가 매운맛을 죽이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어. 그러니까 근데 전체적으로 나는 이제 빵의 부드러운 것도 되게 좋았고 닭가슴살인데 퍽살?
그러니까 완화를 시켜줬다.
퍽살인데도 나는 되게 부들부들하고 좋았고 치킨의 그런 뭐 냄새 하나 잡내도 하나도 안 났고 튀김 치킨 위에 튀김 올려있는 것도 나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
나는 엄청 매울 거 맵다 뭐 이런 게 있어서 아, 진짜 엄청 매우면 어떡하지? 나 진짜 불닭? 이 정도는 상상하고 갔어요. 아니 불닭이 뭐야? 불닭 정도는 아니고요. 아니 이게 맵다고? 약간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소스가 묻어있다 보니까 패티가 눅눅해진 거예요. 약간 오히려. 그래가지고 치킨이 더 바삭함도 약간 떨어지고 매운 것도 좀 그래서 그냥 좀 아쉬웠어. 근데 대신에 뭐 본인이 말했던 것처럼 누린내 같은 것도 안 났고 그냥 대체적으로 중타 이상 맛은 있었어.
음.
맛은 있었는데 몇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어요. 다시 먹을 것 같아?
나는 첫 번째 걸 먹을 것 같아.
나도 처음 거를 먹을 것 같아.
음, 음.
근데 두 번째는 그냥 차라리 그걸 먹을 거면 처음 걸 사서 다른 매운 소스를 뿌려서 먹는 게 진짜 맞는 것 같아.
집에 갖고 와서 그렇지.
집에 가져와서 캡사이신이나 뭐 이런 거 약간 매운 소스 따로 그냥 우리가 뿌려서 먹는 게 훨씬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아, 그건 죽을 수 있나? 아무튼 뭐. 음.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처음으로 우리가 뭐 약간 브이로그 겸 리뷰 겸 한 이런 영상을 찍어봤어요. 어때요? 본인은?
재밌었는데 나는.
나도 재밌었어.
그러니까 뭔가 나는 이제 일상 그 뭐 보낼 때 생산적인 걸 되게 좋아하니까 데이트하면서도 뭔가 이렇게 생산적인 거를 만들어내니까 재밌고 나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
데이트하는 것 같기도 하고. 맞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밖에서 찍었을 때 분위기도 괜찮은 것 같았고 소리가 이게 편집하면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내가 찍어놓은 것만 봤을 때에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서 반응이 좋다면 앞으로 종종 이런 걸 찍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슝그리당당 슝당당 슝그리당당 슝당당.
그게 왜 나와 갑자기.
아니 이렇게 하니까 생각이 났어.
칙칙.
네, 그래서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다음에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다음 리뷰에서.
안녕.
안녕입니다.